삼각함수의 뜻. <clears throat> 사인하고 코사인하고 탄젠트를 정의할 겁니다. 이제 예전에는 우리가 삼각 B에서는요, 여기를 A, 여기를 B, 여기를 C라고 하면 여기가 A야. 사인 A는 C분의 A 이렇게 올렸죠. 코사인 A는 C분의 B가 됐고요. 탄젠트 A는 B분의 A 이렇게 뭐야? 삼각 B를 정의했었죠. 그러니까 이게 달라지는 게 아니야. 이거는 뭐야? 이게 틀리다는 얘기는 아니라고요. 그쵸? 요건 예각에 대해서만 이제 삼각함수, 삼각 B를 얘기를 한 거고, 이제는 우리가 일반각으로 확장해서 지금 이 상태에서는 사인 30도, 사인 40도, 사인 50도 뭐 이런 정도밖에 안 나오잖아. 삼각형 안에 있으니까 사인 280도, 사인 360도 이제 이런 것까지도 정의하는 거죠. 그래서 사인을 이제 새롭게 정의할 건데 어떻게 정의할 거냐면요. 우리 얘는 이제 얘가 이제 시초선이라 그랬고요. 그럼 이제 세타만큼 이쪽으로 이제 양각으로 간다 그랬죠. 그럼 어떤 점은 점 하나로 우리가 예를 들어서 5,12다 이런 점을 하나 찍어보자고. 그러면 여기가 5를 찍고 여기다 12를 찍었어, 이 점. 그럼 이제 원점하고 이 점하고 있는 요렇게 요런 직선이 생기고 5,12가 나타내는 요 각 세타, 요 각 세타에 대한 삼각비의 삼각함수의 값을 구하시오. 뭐 이제 이런 식으로 들어갈 거라고. 그럼 이제 어떻게 정의하냐면요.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을 한번 볼게요. 중심이 원점이고요. 반지름의 길이가 R입니다. 그러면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어떻게 정의하냐면 이 원 위에 이제 요렇게 하나의 동경을 긋습니다. 요 점의 좌표를 x, y다 이렇게 놓을게요. 여기는 r, 0, r, 마이너스 r, 마이너스 r 이렇게 될 거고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요 세타 값은 요렇게 될 겁니다. 이 길이가 r 이렇게 되죠. 그치? 이거 잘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를 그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인 세타는 뭐가 되냐면 이게 이렇게 돌아오는 거잖아. 그치? 이렇게 돌아오니까 이거는 이제 반지름 r분의 이게 x야 y야? 이거 x야 y야? Y죠. 그래서 사인 세타는 r분의 y 이렇게 정의하는 거야. 코사인 세타는 이렇게 되죠? 이거는 x잖아? 그치? 그래서 r분의 x 이렇게 되고요. 탄젠트 세타는 저기서 이거분의 이거 x분의 y 해서 이렇게 정의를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정의를 해놓잖아요? 그러면 우리 요 사분면의 각에 의해서 보시면 봐봐.
1사분면은요, 양수, 양수야. X좌표와 Y좌표가. 2사분면은요, 음수, 양수 이렇게 되죠. 3사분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됩니다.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요 세타라는 놈이요, 1사분면에 있을 때는 이렇게 되고요. 2사분면에 있으면 이만큼이 세타죠. 그 다음에 3사분면에 있으면은요, 3사분면에 이렇게 있으면 이만큼이야. 4사분면에 있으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도는 각이죠. 뭐 270도보다 크고, 그죠? 360도보다 작은 각. 그럴 때도 뭐냐면 얼분의 y, 얼분의 x, 얼분의 y, x분의 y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사인 값을 보자. 사인 값은요, 얘는 뭐죠? 반지름의 길이야. 그러니까 무조건 양수가 나오죠. 그러니까 얘가 양수일 때는 이 값이 플러스가 될 거고, 얘가 음수면은 마이너스가 된다는 얘기죠. 그럼 y 값이 양수인 데는 어디예요? 1사분면하고 2사분면이죠. 그래서 여기가 사인 세타, 여기가 사인 세타, 이렇게가 양수값을 갖는다는 얘기야. 양수값을 갖는 데를 제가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코사인은 얘가 지금 뭐죠? 양수기 때문에 x의 값이 양수이면 양수를 갖는 거죠. X의 값이 양수인 데는 어디야? 봤더니 여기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는 코사인이 양수고 여기서 코사인이 양수란 얘기야. 그 말은 코사인은 음수란 얘기입니다. 여기서는 탄젠트는요, x분의 y니까 얘가 양수일 때 양수여야 되고 음수일 때 음수여야 되고, 그러니까 어디야? 여기랑 음수 음수인 여기가 바로 탄젠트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1사분면은요, 전부 다 양수가 되고요. 2사분면은 사인만 양수, 3사분면은 탄젠트만 양수, 4사분면은 코사인만 양수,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를 좀 외워서 기억하셔야 되는데, 지금 여기 나오죠. 140쪽에 암기하는 방법 해가지고 딱 나오잖아요. 그치? 이게 선생님이 고등학교 때, 선생님이 중학교, 고등학교 때겠구나. 고등학교 때도 이 얘기는 있었거든요. 얼싸안고. 얼싸 안는 거야. 그래서 all! 전부 다 플러스다. 싸탕코, 얼싸탕코, 얼싸안코 이렇게 외우기도 하고. 아니면 여기 또 하나 나오네. 뭐야? 산타클로스. 산타클로스. 그 다음에 지금은 조금 옛날 얘기긴 하지만 스타크래프트. 스타크래프트 게임 알죠? 스타크래프트. 얼싸탕코, 그 다음에 뭐 산타클로스. 어찌되었건 각 양수인 곳의 부호만을 좀 기억하자란 얘기야. 여기가 사인이 플러스란 얘기는 코사인하고 탄젠트는 마이너스란 얘기입니다. 탄젠트가 플러스란 얘기는 사인하고 코사인은 마이너스. 여기는 사인하고 탄젠트가 마이너스 값을 갖는다, 이런 얘기야.
여기 값은 전부 다 플러스입니다. 우리 중학교 때 삼각함수 뭐 특수각 얘기하면서 봤는데 음수 나오는 거 없었죠? 그치? 그러니까 전부 다 양수값을 가져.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는 배웠어요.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여기가 A고 여기가 B야. 그러면 이제 요거는 둔각이잖아요. 넓이 구할 때 요게 세타면은 2분의 1 AB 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데 사인은 이게 둔각이 되더라도 이사분면에서 양수값을 갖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양수값, 당연히 넓이니까 양수가 나와야 되잖아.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들어가신 겁니다. 일단은 각 사분면의 부호를 조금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얘는 그대로 가져가시면 돼요. 얘는 얘가 달라지는 건 아니니까 문제를 갖다가 예각으로 바꿔가지고 끌어내는 거. 그러니까 익숙한 방법으로 바꾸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일단 특수각은 좀 기억을 하자. 특수각이 뭐야? 1대 루트 3대 2라는 비를 갖는 거. 여기가 30도고 여기가 60도인 거. 그쵸? 그 다음에 90도고 여기가 45도, 45도가 되는 1대 1대 루트 2 요렇게 되는 게 특수각이었죠? 그래서 이 특수각에 대한 값은 전부 다 지금 1사분면의 값을 얘기하는 거고요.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보시는데 이렇게 보지 말자. 가로로 봐야죠. 사인, 코사인, 탄젠트 요렇게를 보고요. 자, 세타가 뭐를 보냐면 0, 그 다음에 30도, 45도, 60도, 90도. 30도, 45도, 60도가 특수각이었죠? 그치? 근데 이제 0도하고 90도하고를 추가했습니다. 요거는 지워버릴게요. 기억나니? 특수각? 그럼 쓸게요. <laughs> 여기가 60도고요. 여기가 30도입니다. 그럼 여기가 1대 루트 3대 2가 되고요. 여기가 45도야. 그럼 1대 1대 루트 2 이렇게 되니까 일단은 0도를 라디안으로 바꾸면 0입니다. 30도를 라디안으로 바꾸면 몇이죠? 라디안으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되니? 도를 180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죠. 180으로 나눠주면 뭐가 되죠? 6분의 파이, 180분의 파이를 저기 하는 거니까 얘는 4분의 파이고요. 얘는 3분의 파이고요. 얘는 2분의 파이 이렇게 되는 모양이야. 그래서 라디안으로 물어볼 때도 또는 60분법으로 물어볼 때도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다 하실 수 있어야 된다 그랬고, 사인 30도는요, 이거 봐봐. 30도 여기 있으니까 사인 30도 몇이죠? 이렇게 보면 돼. 그래서 뭐 금방 익숙해질 겁니다. 자, 45도는 여기가 45도니까 루트 2분의 1이죠? 유리화를 하면 2분의 루트 2. 얘는요, 사인 60도는 이렇게 돌아야죠. 그래서 2분의 루트 3 이렇게 될 거고, 코사인 60도는요, 이렇게 도니까, 그쵸? 60도 기준으로 빗변부터 싸고 도니까 2분의 1이 되는, 뭐죠? 코사인 30도니까 이렇게 돌자. 2분의 루트 3. 그 다음에 이렇게 도니까 루트 2분의 1, 2분의 루트 2. 그 다음은 2분의 1 이렇게 되는 모양이고, 탄젠트는요, 몇이야? 이거 30도면 이렇게 되죠? 루트 3분의 1 이렇게 됩니다. 유리화 일부러 안 한 거야? 유리화 원래는 3분의 루트 3이죠? 그 다음에 얘는요, 1분의 1이니까 1이고, 얘는요, 이 짝으로 이렇게 가니까 1분의 루트 3 해서 여기는 루트 3 이렇게 되죠. 그리고요, 다음 시간에 이제 삼각함수 그래프가 나오면 요 값도 알게 되는데, 일단은 뭐, 아니, 그래프 안 나와도 알겠다. 봐봐. 요렇게 돼 있어. 사인의 정의가 뭐라 그랬죠? r분의 y. 그러면 0도라는 얘기는 여기가 여기야. 여기 시초선에 있다는 얘기야. 여기 y좌표 몇이죠? 0이잖아. 사인 0도는 0입니다. 0. 사인 90도는요, 여기죠, 여기. 여기 y좌표가 뭐죠? 여기는 지금 뭐니? 0, r이잖아. 그쵸? 그러니까 사인은 r분의 y좌표. r. 그러니까 얘가 1 이렇게 됩니다. 코사인은 거꾸로 여기가 1이고 여기가 0이 되고요. 탄젠트는 여기가 0인데요. 여기는 무한대까지 커져요. 얘는 점근선이 생기거든요. 그래프를 보면 조금 더 이해하시기 쉬울 것 같고요. 아, 그러면 이게 특수각이죠. 이게 특수각이어서 이거는 이제 문제 활용하는데 다 외워두셔야 됩니다. 조금 여기서 덧붙여서 좀 얘기를 해주면요. 사인은 점점 커지죠. 90도까지는. 원래 사인 그래프는 막 이렇게 생겼어. 코사인 그래프는요, 코사인 그래프도 이거 똑같이 생겼어요. 평행 이동하면 똑같아져. 탄젠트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막 커지고 작아지고 뭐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얘는 일단은 0도부터 90도까지. 이 얘기 왜 하냐면 계속 증가만 하는 게 아니라 0도부터 90도까지는 증가하고 그 다음은 감소해. 코사인은요, 이렇게 감소하고 여기서 감소했다가 다시 증가하는 모양이야. 그러니까 그건 나중에 보고, 일단은 0도부터 90도 사이에서는 얘는 증가함수란 얘기죠. 근데 규칙을 보니까요, 봐봐. 얘는 2분의 0.
얘는 2분의 루트 0이라고 생각해. 2분의 루트 0, 2분의 루트 1, 2분의 루트 2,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4. 2분의 루트 4 1이잖아. 얘는 거꾸로 2분의 루트 4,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2, 2분의 루트 1, 2분의 루트 0. 그죠? 얘는 0이고요. 탄젠트 0인데요. 얘는 루트 3이 밑에 있네? 얘는 루트 3이 위에 있네? 이거 1분의 루트 3. 얘는 양쪽에 있네? 그치? 뭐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 있나 싶지만 내가 중학교 때 외웠던 방법이야. 선생님이 중학교 때 외웠던 방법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어차피 기억하면 되고요. 잘 기억 안 나면은 뭐야? 1대 루트 3대 2랑 1대 1대 루트 2라는 삼각형, 특수각을 갖는 삼각형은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요 이제 특수각에 대한 삼각비, 그리고 얼사탕코, 스타크래프트 뭐 요런 것까지 얘기를 했죠. 이제 삼각함수 값을 정의했으니까 이제 구해야 되는데, 삼각함수 이제 나중에 삼각방정식도 나오고 결국은 또 치환해서 2차 방정식, 2차 함수로 바뀌기도 합니다. 그런 것들이 지금 지수 로그하고 더불어서 계속해서 가는 얘기인데, 삼각함수 값을 구할 때는요, 방법이 조금 여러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 정의에 의한 방법이 있을 거고요. 두 번째는요, 뭐 그래프에 의한 방법도 있어요. 그래프로 찾아주고, 주로 얘는 이제 부등식을 구할 때, 부등식에서는 이제 그래프를 통해서 들어가는 게 조금 더 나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90도 곱하기 n, 여기서 이제 n이 홀수냐 짝수냐 이제 이런 식으로 바꿔가지고 들어가는 방법이 있어. 그러니까 뭐가 뭐로 해요 라는 거를 물어본다면요, 세 개 다 할 줄 알아야 됩니다. 다 할 줄 알아야 되는 거고요. 다 하실 줄 알아서 뭐가 편한지를 찾을 수 있어야 돼. 뭐 이렇게 하나 더 붙이자면은요, 이렇게 사분면에서 x축과 떨어진 각, 요 x축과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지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삼각형을 그려 가지고 삼각비의 값을 또한 찾을 수 있고요. 그러니까 요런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이거는 다 할 줄 알아야 됩니다. 다 할 줄 알아야 돼. 이 중에서 뭐 한 가지만 기억하면서 나머지 다 할래요 이런 거 말고요. 하나하나 이제 배우게 될 텐데 전부 다 아셔야 될 겁니다. 일단은 필수예제 8번부터 가보나요? 필수예제 8번부터 가보면 원점이 있고요.
P라는 점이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2라는 점이 있습니다. OP가 나타내는 OP, 동경 OP. OP가 나타내는 동경, 그거를 세타라고 한다 그랬어. 근데 뭐를 구하라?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 2번은 13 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 분의 24. 그럼 일단 작도해보죠. 이거 정의에 의한 방법으로 가는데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2야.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2 있으면 요렇게 되니까 세타는 이만큼입니다. 그쵸? 180도보다는 크고 3, 4분면의 각이야. 그죠? 그러면 볼까요? 사인 세타는 R분의 Y좌표라 그랬죠. R이 뭐냐면 이게 이렇게 원이 있으면 여기에 반지름의 길이거든. 여기가 5고 여기가 12니까 얘는 13이겠죠? 피타고라스 5의 제곱 12제곱은 169. 아, 그러면 뭐분의 13분의 이 점의 좌표가 뭐야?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2니까 사인 세타는요 13분의 y좌표 몇이니? 마이너스 12. 그죠? 코사인 세타는 13분의 x좌표 마이너스 5. 탄젠 세타는 x분의 y니까 이거분의 이거. 괜히 여기서 삼각형을 막 이렇게 만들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만든다든지 그런 거 하지 마. 삼각형 만들어질 때는요 이렇게 1사분면에 있으면 만들어지거든요. 근데 2사분면일 땐 또 막 달라지니까 이제 삼각형으로 해석하는 거는 하지 마시고요. 나중에 삼각형으로 해석하는 게 편할 때도 있어. 그 조금 이따가 오늘 나올 얘기입니다. 탄젠트 세타는 x분의 y니까 마이너스 5분의 마이너스 10이니까 5분의 12 뭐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1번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니까 10 마이너스 13분의 5에서 빼기 마이너스 13분의 12 이렇게 되니까 13분의 7 뭐 이렇게 구하시면 되고요. 여기가 24고요. 13 곱하기 사인 세타는요 마이너스 13분의 탄젠 세타는요 5분의 12. 그러면 13, 13 날라가고요. 이거 1이 됐으니까 요 1분의 여기는 12 곱하기 12분의 5 곱하기 24. 그죠? 아, 몇이니? 6분의 5 이렇게 나오네. 부호는 여기 마이너스 하나 살아있네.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6분의 5 이렇게 나오는 거고.
세타가 4분의 3파이래. 세타가 4분의 3파이야. 몇 도죠? 봐봐. 이게 지금 봐봐. 이게 4분의 1, 4분의 2. 여기 2분의 1파이니까 45도거든요. 4로 끝나면 3으로 끝나면 60도고 6으로 끝나면 30도잖아. 그치? 그러니까 40, 40, 45 이렇게 되니까 동경이 여기에 있다는 얘기야. 이것이 4분의 3파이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사인 세타가 뭐냐, 코사인 세타가 뭐냐, 탄 세타가 뭐냐, 이제 이거를 찾아야 되는데요. 여기에 점 하나 잡아볼까요? 마이너스 1,1 이렇게 잡아보자. 그쵸? 마이너스 1,1 잡으면 동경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지? 그러면 사인 세타는 이 길이가 몇이죠? 루트 2분의 y좌표, 코사인 세타는 루트 2분의 x좌표, 탄젠트 세타는 x분의 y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얘는 루트 2분의 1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 유리 안 할게요. 이렇게. 그러면 루트 2 곱하기 루트 2분의 1 플러스 2 곱하기 루트 2분의 1인데 마이너스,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면 요거 요렇게 요렇게 약분돼서 1이니까 이거랑 이거 날라가고 최종적으로는 루트 2분의 2 마이너스, 유리화를 해주면 마이너스 루트 2구나 이렇게 되는 거지. 그죠? 근데 이거 지금 처음이니까 제가 이렇게 푼 거고요. 사실 어떻게 푸냐면 이거는 <coughs> 요거로 푸는 거야, 요거. 자, 무슨 얘기냐면 봐봐. 사인 30도, 45도, 60도, 코사인 30도, 45도, 60도 이런 특수각에 대한 삼각비의 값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쵸? 그러면 첫 번째로 나오는 거 쟤를 얘기하면 일단 동경을 작도하세요. 4분의 3파이니까 이렇게 돼서 이만큼이 4분의 3파이야. 근데 이 4분의 3파이를 보는 게 아니라 뭐를 보냐면 X축에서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지를 보는 거야. X축에서 얼마만큼 떨어져 있어요? 4분의 파이만큼 떨어져 있죠. 그러면 예각이잖아, 이거는. 만약에 동경이 이렇게 이렇게 있어서 이 짝에 이렇게 있어. 그럼 이각이잖아. 그래도 X축하고 얼마만큼 떨어졌는지 보려면 이건 무조건 예각이 되겠죠. X축하고 떨어진 걸 보는 거니까. 그러면 X축하고 떨어진 각이 4분의 파이다라는 것만 찾으면 사인 지금 4분의 3파이야, 코사인 4분의 3파이야, 탄젠트 4분의 3파이야. 4분의 3파이가 아니죠, 지금. 맞죠? 4분의 3파이를 구하는 건데, 작도에서 x축하고 4분의 파이만큼 떨어져 있네? 그러면 이 값이랑 똑같은 값을 가져요. 사인 4분의 파이 몇이죠? 사인 4분의 파이가 2분의 루트 2 이렇게 되는 거고, 코사인 4분의 파이도 2분의 루트 2, 탄젠트 4분의 파이도 1 이렇게 되잖아. 근데 부호만 신경 쓰면 돼. 부호만. 여기는 몇 사분면이야? 2사분면. 얼사, 사인 동네죠? 사인은 플러스, 그러니까 나머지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써주는 거야. X축하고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지를 보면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 봐봐라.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구할 수 있죠. 사인 뭐 330도를 구하라 이랬어. 그럼 일단 330도를 작도해. 이게 한 바퀴 돌면은 360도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구하면 이만큼이 330도야. 그럼 X축하고 몇 도 떨어져 있어? X축하고 30도 떨어져 있죠. 그죠? 360 맞잖아? 그치? 그럼 이 값은 사인 30도랑 똑같아. 사인 30도 몇이야? 머리 굴려. 1. 근데 몇 사분면이니? 4사분면. 얼사. 사인 동네죠? 여기 코사인 동네 마이너스. 이렇게 구하는 거라고. 마찬가지로 사인 30도 나왔으면 코사인 330도도 역시 뭐야? 2분의 루트 3인데 얘는 플러스. 코사인 30도하고 값이 똑같다는 얘기야. 탄젠트 330도도 뭐냐면 탄젠트 30도하고 똑같아. 루트 3분의 1인데 마이너스. 요렇게 찾아주시면 됩니다. 봅시다. 여기는 전체 다 산타클로스. 그죠? 그러면 두 개 곱한 게 0보다 크다라는 얘기는 무슨 말이죠? 양수, 양수 또는 음수, 음수. 둘의 부호가 똑같다는 얘기죠. 둘의 부호가 똑같은 데는 어디냐면 여기 전부 다 플러스고요. 여기가 전부 다 마이너스잖아. 그쵸? 그러니까 1이냐 3이냐 이렇게 되는 거고. 근데 코사인하고 탄젠트는 부호가 다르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코사인이 양수인 데는 여기고 탄젠트는 음수겠죠? 탄젠트가 양수인 데는 여기고 코사인은 음수겠죠? 그러니까 몇이니? 아, 얘는 3하고 4. 그럼 이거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데는 어디다? 3, 4분면이다. 그냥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요, 얘는 봐봐. 사인 세타고, 이거는 코사인 세타고, 이거는 탄젠 세타고. 그죠? 이게 뭐냐면은요, 이거는 어떻게 되죠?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죠. 이때는 a가 0 이상이거나 또는 a가 음수일 때, 어차피 마이너스 붙이면 되니까 뭐 이렇게 해도 상관없고요. 그래서 뭐니, 여기서 양수는 그냥 나오고 음수는 달고 나오는 거야. 왜? 이건 양수니까 나오는 놈은 어차피 양수여야 되거든. 얘는 양수니까 이렇게 나와도 되는데 이 a가 음수일 때니까 얘가 음수니까 마이너스가 붙어 있어야지만 결론은 양수가 돼야 되거든. 그래서 달고 나오는 겁니다. 근데 루트 a제곱 이러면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거 똑같거든. 그러니까 얘는 모르면 그냥 이렇게 빼주면 돼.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얘는 부호 신경 안 쓰고 그냥 절대값으로 빼준 겁니다. 제곱근이니까. 2분의 파이부터 파이. 2분의 파이부터 파이. 몇 사분면이야? 2사분면. 선생님이 이제 나중에 이런 거 자주 볼 겁니다. 3, 4분면은요, 여기부터 이렇게. 4, 4분면, 아무튼 이런 거 많이 할 거야. 자, 그러면 얘는요, 2분의 파이부터 파이니까 2사분면이야. 2사분면 누구 동네야? 사인 동네야. 그러면 사인 세타 나올 거고요. 얘는 마이너스가 될 거고요. 얘도 마이너스가 될 거고요. 이게 몇이야? 내가 어떻게 알아? 이게 답이지 뭐. 그치? 그런 식으로 됩니다. 그러면 192번부터요. 196번까지 143쪽부터 확인 체크만 한번 풀어볼게요.